안녕하세요. 오늘은 복현입니다. 오늘은 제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어요. 스킨부터. 세럼, 그리고 크림. 라로슈포제는 약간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 밀리더라고요. 그래서 수분크림을 찾다가 이게 되게 괜찮더라고요. 요즘 사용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쌩얼 메이크업, 꾸안꾸 메이크업에서 제가 쓰는 선크림은요. 이게 약간 톤업도 되면서 피부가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목까지 발라줍니다. 피부가 되게 화사해져요. 그리고 거의 끝났어요. 립, 그리고 눈썹 끝을 처리해줘요. 끝이에요. 제 지인들은 다 제 이 모습만 보고 있답니다. 다음부턴 꾸미도록 할게요. 아! 피드백이 있었어요. 제가 옷을 안 갈아입고 계속 영상을 찍는다고 하는데 저 검은 옷밖에 없어요, 거의. 다음에는 색깔 있는 옷으로 좀 준비해 볼게요. 오늘도 옷 갈아입었습니다.